안녕하세요, 펭펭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도 첫 하이클래스 팩 테라스탈 페스타 이엑스를 가져와 봤어요. 요거 십팔 일날 선행 발매를 해서 토요일날 제가 용산으로 얼른 달려가서 무려 줄을 한 시간이나 섰습니다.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인당 세 박스씩 구매 제한이 있어서 저는 혼자 가가지고 세 박스만 구매할 수 있었는데 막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러면 이제 인당이니까 막 세 명이서 오면은 세 팩, 세 팩, 세 팩 이렇게 구매하시고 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구매를 해서 저는 promo 팩도 이렇게 받았습니다. 요거는 다음번 영상에 소개해드리는 걸로 할게요. 오늘은 요 거를 까볼 거고요. 이 중에서 세 개를 다 오픈할 건 아니고 우선은 한 개만 오픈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어떤 거를 하면 좋을지 보겠습니다. 저는 요걸로 할게요. 이제 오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음, 블래키 특일이나 에브이 특일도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기대하면서 오픈을 해볼게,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요거 구매 성공하셨나요? 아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저까지 살 수 있을지, 아, 여기 앞에서 끊기는 건 아닐지 엄청 긴장했답니다. 근데 그래서 오늘 또 한번 가봤어요, 제가. 근데 역시나 없더라고요. 요거는 총 열 팩 들어있고요. 한 팩씩 오픈을 해볼게요, 제가. 짠! 이 새로 나온 이 포켓몬 카드에서는 어떤 것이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근데 익숙한 것들이 많이 있긴 하겠죠? 하솔, 밤에 들 것, 우엉, 우렁찬 꼬리, <laughs> 부스터 이엑스. 여기도 에이스 카드가 들어있네요. 자, 다음 팩 진행해 볼게요. 돌핀맨, 노고치, 하반열매, 그리누차, 타투곰, 붉은 달 이엑스. 자, 다음 팩도 해볼 거고요.
여기에 에이알 카드도 이브이 에이알 카드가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 카드도 굉장히 예쁘대요. 그래서 한번 보고 싶은데 딱 마침 일반 카드가 나왔네요. <laughs> 요거를 에이알 카드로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님피아, 사나운 버섯, 사나운 버섯 홀로카드, 주피썬더 홀로카드. 어! 벌써 에스에이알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떤 것일까요? 어, 색감이 근데 제가 원하는 게 아닌 것 같네요. <laughs> 요렇게만 봐도 제가 원하는 게 아닐 것 같은데. 제발. 에? <laughs> 오거픈 벽, 벽록에 가면 이엑스. 아, 제가 원하는 게 안 나왔어요. 그래도 에스에이알 카드가 나오기는 했네요. <laughs> 오거픈. 음. 색감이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서 화려하긴 한데 저는 예쁘고 귀여운 게 좋단 말이에요. 그래도 에스에이알 카드니까 여기에 한번 올려봐 줄게요. 자, 다음 팩을 오픈해 보겠습니다. 부부, 깨봉이, 돌핀맨, 멜로코. 뭔가 요거가 에스알이나 이런 걸로 나오면 좋을 것 같네요. 부르름, 무쇠손. 근데 이게 에스에이알이 안 나와서 다행인 것 같아요. 이건 더 안 예쁜 것 같은데. 자, 다음 카드. 아마 줄 서 있는 분들도 엄청 많아가지고 그 중에서도 요거 구매하고 영상 찍으시는 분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은 잘 나왔나 모르겠네요. 여러분들도 구매해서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님피아 이엑스, 미스트 에너지, 특수 에너지. 그래도 아직 첫 팩이니까 너무 큰 기대를 하지 않긴 했지만 그래도 좀 실망입니다. 부스터 이엑스, 장크로다일. 어? 이거는 무슨 카드죠? 음, 요거 이렇게 예전에 그 마스터볼? 요런 카드인 것 같아요. 저도 처음 보는 거라서 엄청 크게 지금 그림이 있잖아요. 한 번만 아시는 분이, 아, 분들은 알려주세요. 마스터볼 카드인 것 같기는 한데.
자, 다음 팩 한번 해볼게요. 맨돌핀, 푸르롱, 아모마니아의 해독, 부스터. 부스터는 되게 많이 나오네. 무쇠감투 이엑스, 다투곰, 아이고, 드레런치, 차데스, 무쇠바퀴, 코라이돈, 무쇠암석, 좋다구 이엑스. 이 곰도 많이 나오는 편인가봐요. 에이알 카드가 왜 안 나오지? 콘치, 깨봉이, 올림박사의 기백, 제라오라, 테라파고스 이엑스. 음, 여기 뒤에도 이렇게. 음. 아, 여기에 이렇게 다 있, 있구나. 처음 본, 저도 처음 보는 카드라. 마지막 팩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유빈의 확신, 밤에 들 것, 무쇠가시. 오, 에이알 카드가 없네. 꿰뚫름 하얌 이엑스. 또 이엑스 카드들 쭉 이렇게 나왔고요. 이엑스 카드들 쭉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에이스 카드 한 장 나왔고, 이거는 몬스터볼인가 마스터볼인가 뭐 그런 카드였던 것 같은데 아시는 분들은 댓글도 달아주세요. 그리고 에스에이알 카드 이렇게 오고픈으로 나왔고, 좀 실망이긴 하지만 그래도 에스에이알 카드를 뽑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잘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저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보시고 싶은 카드, 시, 카드 있으시거나 하시면은 댓글로 요청해 주시면 제가 가능한 선에서 구해가지고 소개해드리는 걸로 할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